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이고요. 인벤티지랩 주가 전망 준비했습니다. 지금 테르나 테라퓨틱스라는 기업하고 독점 계약을 체결한 상황인데 결국에는 여러분 투자하는 사람이 이기는 싸움입니다. 어려운 시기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정말 수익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칠월 삼십일일에 지질 나노입자 치료제 전문 테르나 테라퓨틱스와 엠알엔에이 대사성 질환 치료제에 대한 독점적인 권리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인벤티지랩이 지금 상업화 권리를 확보하게 됐다는 소식인데요. 현재 근데 인벤티지랩이 지금 계약 공시 내용을 보면요. 계약금이 계약서 내에 비밀 유지 조항에 따라서 비공개가 됐다. 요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이거는 그냥 그렇구나 넘어가면 됩니다. 비밀 유지 조항에 따라서 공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어떤 전략적인 이유일 수도 있겠죠. 대신에 이번 독점 계약을 통해서 양사가 어떤 기술적 성과를 낼지 앞으로의 사업 방향이 어떻게 될지에 더 관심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공동 개발 계약서에서는 테르나 테라퓨틱스는 엠알엔에이 서열 설계와 비임상 효능 연구를 담당을 하고 인벤티지랩은 제형 설계, 생산기술 개발을 비롯해서 지엘피 독성 시험, 임상 개발, 지엠피 기반 생산까지 전 과정을 주도할 예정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예요? 이번 독점 계약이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는 거예요. 국책과제와 연계된 플랫폼 기술의 실제 사업화를 의미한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당사는 플랫폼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엠알엔에이 등 차세대 치료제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 진출 가속화해서 기업 가치를 결국에는 제고해 나갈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인벤티지랩이 워낙 파이프라인이 다양한 기업이었는데 이번에 테르나와 독점으로 계약 체결하면서 규모를 더 키울 거라는 다짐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국 릴리가 이제 또 비만약 신약이죠. 마운자로를 지난 십사일에 국내 출시를 했고 같은 날 위고비보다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대 할인한 출하 가격으로 유통업체에 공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위고비 대비 이 체중 감소 효능도 더 높으면서 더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거죠. 이 기사는 인벤티지의 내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게 비만 치료제라는 공통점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출시가 됐다라고 했을 때 인벤티지랩 주가 상승이라는 결과로 보여지게 된 거예요. 이번 출시로 인해서 마운자로가 이십일 일부터 환자들이 처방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릴리랑 공급 계약을 체결한 의약품 유통업체는 이십 일부터 마운자로의 유통을 시작을 할 예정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약은 일주일에 한 번씩 투여를 하는 지엘피 수용체 선택적으로 결합을 해서 활성화하도록 설계된 주사제다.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글루카곤 농도를 감소하면서 혈당 강하, 위 배출 지연을 통한 음식 섭취 감소 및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준다. 이러한 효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수용체 있죠? 지엘피 원 수용체가 인벤티지랩이 똑같이 개발하고 있는 수용체이기 때문에 요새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수용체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게 실제 주가에는 어떻게 반영이 되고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얼만큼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지가 또 앞으로 집중을 해볼 만한 진짜 그런 실전 대응이 중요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인벤티지랩이라는 회사가 갖고 있는 호재가 파악이 됐고 한 기업이 아니라 여러 기업이 몰두하고 있는 바이오 제약사의 비만 치료제 시장 경쟁 이미 시작이 된 상황이죠. 놓치고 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하반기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인벤티지랩 외에도 비만 치료제 시장에 뛰어든 기업들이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한미약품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달 십오 일부터 십구 일까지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리는 유럽 당뇨병 학회에서 비임상 데이터를 공개할 예정이다라고 했어요. 비임상이면 아직 임상 단계 전인데요. 이어서 다음 달에 지엘피 원 계열 비만약 에페글레나타이드 임상시험 삼 상 종료를 앞두고 있다. 언제 출시가 되냐면 내년 하반기 국산 지엘피 비만 치료제 일 호가 되는 것이 목표다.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볼 기업은 일동제약입니다. 일동제약. 지금 일동제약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에 좀 관심을 두고 있는 국내 기업이라는 거예요. 일동제약은 사실 지난 유월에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저용량 투약군의 긍정적인 데이터를 공개한 데 이어서 이제 다음 달에 고용량 투약군의 임상 결과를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자, 바이오 제약사에 있어서 특히 예민하고 민감한 게 뭐냐면 하나는 임상, 그리고 기술 이전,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전임상 중간 결과에서 좋은 성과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있는데 만약에 일동제약도 좋은 결과가 나온다? 이 역시 주가가 급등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또다시 시장 대응이 즉각적으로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을 주의 깊게 지켜본다면 기회로 삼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지난 오월에 오월부터 임상 삼 상에 들어갔어요. 지난 오월부터 임상 삼 상에 들어갔고 이 비만과 당뇨병이라는 만성질환 시장을 동시에 겨냥을 해서 해당 물질의 상업화 속도를 내는 모습이다.
현재 비만약을 개발하고 있는 국내 기업 세 개를 이렇게 알아봤는데 아직은요, 일 위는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정해지지 않았어요. 출시를 먼저 하는 기업이 우세할 수도 있고 아니면 뒤늦게 출시를 하더라도 약 효능과 부작용 없이 좋은 성과를 냈다 하면은 또 판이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투자를 할 때는 시장에 관심이 몰리고 있는가, 그 재료가 과연 유용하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를 놓고 봤을 때는 비만 치료제라는 어떤 바이오 섹터에서 화제성을 띠고 있고 한 개의 기업이 아니라 두 개에서 세 개, 심지어 해외에서도 개발에 열과 성을 다하고 있다라는 건 금방 죽지 않을 재료임에는 분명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다가오는 구월 그리고 하반기까지 주가가 급등하는 모멘텀을 절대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도움될 만한 정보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